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천국에 있는 모든 성도들과 함께 우리도 정말 주님 앞에서 예배드립니다. 주님의 지체가 되어서 주님의 몸이 되어서 이렇게 주님을 섬기고 있는 당신의 주의 종들을 기억하사 예수께서 땅과 하늘의 모든 권세를 가지셨으니 그 모든 권세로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나라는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무궁세계라고 하셨습니다. 그 영원한 나라, 영생, 이터널 라이프, 영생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우리 영혼을 정말 기쁨과 즐거움으로 채워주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음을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전 세계 선교센터와 선교지에 있는 선교사들과 목사님들에게 기름 부어주시되 나이아가라 폭포와 같이 부어주셔서 하나님 악을 이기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모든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는 이 아버지 열방 전파 선교회를 축복하사 각 아버지 주님이시여 정말 교회들마다 복지를 할 수 있는 귀한 아버지 본거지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김성수 목사님에게 특별 지혜와 특별 계시를 허락하사 능력을 허락하사 말씀을 온전히 전할 때 이 말씀을 듣고 많은 영혼들이 소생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